안녕하세요. 자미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이 꿀잠을 부르는 천연 수면제 레시피 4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갑자기 잠이 안 올 때 수면제 대신 수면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음식이라든지 수면 영양제들을 한 번씩 시도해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수면제를 드시게 되면 워낙 그 이제 효능 자체가 강력하기도 하지만 그에 대한 부작용도 못지않기 때문에 수면제를 드시기 전에 이런 건강보조식품이라든지 음식을 활용해서 수면에 도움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바람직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쉬운 음식들, 재료들로 만들 수 있는 천연 수면제 레시피를 한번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몇 차례 음식과 관련된 이런 이 레시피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영상들을 좀 총정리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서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통밀 대추죽이 있습니다. 통밀 대추죽은 불면증을 앓고 있으면서도 약간 안절부절 못한다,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좀 조급해한다거나 초조감이 느껴지시는 동반되는 그런 불면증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좋은데요. 불면증이 있기 때문에 식욕이 좀 떨어져서 식사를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입맛이 없고 그로 인해서 자꾸 이제 피로감이라든지 무기력감을 느끼는 분들, 또 드시는 게 적다 보니까 자꾸 체력이 떨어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그리고 초조감이나 조급함과 더불어서 가슴이 두근거린다, 그리고 근육의 긴장이라든지 통증이 큰 분들, 그리고 갱년기 증상으로 인해서 불안, 초조, 짜증, 우울, 무기력감이 왔다 갔다 번갈아 넘나드는 분들에게 좋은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통밀 대추죽의 재료가 되는 대추는 작은 일에도 쉽게 긴장을 하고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이 되어 있는 분들, 특히 이제 어깨라든지 목 쪽에 통증이 자주 온다거나 목이 자주 결린다거나 아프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이 대추를 드시게 되면 신체적 긴장을 풀어주면서 마음의 긴장도 같이 풀어주는, 그래서 약간 마음이 좀 이렇게 이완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마사지라든지 반신욕 등으로 이제 근육을 풀어주듯이 긴장을 풀어줘서 잠을 잘 자게 도와주는 그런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죠. 두 번째로 통밀은 한약재로 사용될 때는 이 소맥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살짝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요, 이 심장의 힘을 키워주면서도 가슴이 답답하고 자꾸 번민이 생기는 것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 소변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는 효능도 있기 때문에 통밀 자체가 불면증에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레시피로는 물 한 1.5리터 정도에다가 통밀 30g, 대추 한 15g 정도를 넣은 뒤에 한 20~30분 정도 끓이고 그 건더기를 건져낸 뒤에 약간 좀 걸쭉해져 있을 거예요. 통밀 때문에 약간 맑은 죽 느낌으로 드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 이후에 취침 전에 드시면 몸과 마음이 살짝 이렇게 안정되는 느낌이 들고 포만감도 조금 느껴지기 때문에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치자 된장국입니다. 가슴이 답답해서 힘들고 가슴에서 열불이 난다. 그로 인해서 얼굴이 자꾸 달아오른다. 신경 쓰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열이 자꾸 오른다. 가슴에서 열감이 자꾸 느껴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레시피인데요. 치자 된장국의 재료가 되는 치자는 가슴이 답답한 걸 풀어주면서 상체 쪽에 열을 식혀주는 힘이 아주 좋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안으로 삭히고 잘 참는 분들이 속으로 우라가 쌓이면서 만들어진 열을 풀어주는 효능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료인 된장은 콩에 들어있는 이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안정 효과를 내기 때문에 불안과 불면에 도움이 되고요. 또 된장이 발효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기온을 살짝 밑으로 내려주고 뭉쳐있는 걸 풀어주는 효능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 이 콩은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기력 보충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죠. 레시피로는 물 300cc 정도의 된장을 크게 한 스푼을 가볍게 이렇게 풀어준 뒤에 치자를 한두 개 정도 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 4~5분 정도만 끓인 뒤 건더기를 꺼내고 물만 드시면 됩니다. 된장의 경우에 너무 짠 된장이라든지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된장보다는 그냥 집된장, 짜지 않은 집된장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나는 청국장도 잘 먹어 하는 분이라고 한다면 된장 대신 청국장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는 산조인 영지차입니다. 심한 피로감으로 인해 수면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그런 차인데요. 평소에 몸을 많이 쓰고 육체적인 피로가 쌓였는데, 그러니까 몸은 피곤한데 잠을 이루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거기에 플러스로 정신적인 피로까지 겹쳐서 불면증이 찾아왔다라고 한다면 산조인과 영지를 함께 드시는, 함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산조인은 야생대추의 씨앗을 말하는데요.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번민이 생긴 걸 풀어주고 심장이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담력이 약해서 생긴 불면증에 좋은 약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임상에서는 부부관계라든지 육체노동 등으로 인해서 근육을 많이 쓰시는 분들, 그리고 담이 허해져서 잘 놀라고 겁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평소에 소화력이 조금 약해서 소화가 잘 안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의 불면증에 많이 활용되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영지버섯은 특유의 쓴맛이 좀 있잖아요. 근데 그 쓴맛이 상체로 쏠려있는 혈액이라든지 열을 아래로 내려주고 정신적인 안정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고 스트레스가 많은 분에게 도움이 되는 약재입니다.
산조인은 가급적 이렇게 많은 양을 한꺼번에 넣고 끓이는 게, 달이시는 게 효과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약 20~30g 정도의 산조인을 활용을 하시고요. 영지는 산조인과 영지의 비율이 4:1이나 5:1 정도의 비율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 예로 산조인을 30g, 영지는 한 6g 정도, 이 정도의 용량을 약 물 1리터 정도에 넣고 30분 정도 달인 뒤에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했다가 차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영지의 쓴맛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신다면 대추를 같이 조금 더 넣어 가지고요, 달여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대추의 경우에는 영지버섯과 1:1의 비율로 같이 넣으셔도 되고요. 쓴맛을 정말 싫어한다라고 하신다면 대추가 2, 영지가 1, 2대1의 비율로 대추 용량을 조금 더 높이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갈근 흑두차입니다. 갈근은 칡뿌리를 얘기하고요, 흑두는 검은콩을 얘기하는데요. 검은콩과 칡뿌리는 모두 부족해진 여성 호르몬을 보충하는 작용을 해서 중년 여성들에게 특히 좋은 음식인데요. 특히 검은콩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서 체내의 독소를 풀어주는, 해독을 해주는 그런 재료이기도 하죠. 칡뿌리는 잦은 음주로 인한 술독을 풀어줘서 간 건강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혈압이 높아서 뒷목이 자주 뻣뻣하신 분들, 그리고 쉽게 얼굴이 달아오르는 분들에게도 좋은 음식입니다. 이 갈근 흑두차는 갱년기로 인한 불면증에 특히 도움이 되는데요. 체온 상승으로 인한 불면증에도 도움이 되고, 불면증 이외에도 해독작용이라든지 스트레스 해소, 지나친 체온 상승을 막아주는, 그 열을 좀 내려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레시피로는 칡뿌리가 300g 정도, 그리고 검은콩 150g 정도를 물 2리터에서 3리터 정도 넉넉하게 붓고 1시간 정도를 달여가지고요. 그리고 달인 물을 매일 저녁 시간에 주무시기 전에 한 120cc 정도, 종이컵 한 컵 정도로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제가 네 가지 레시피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레시피 같은 경우에 수면제처럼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즉각적인 반응을 기대하시게 되면 오히려 마음이 좀 조급해져 가지고요, 불안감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면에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그 전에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다는 기분으로 편안하게 드시면 아마 그 효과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는 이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개개인의 소화 상태라든지 입맛 상태라든지 그 효능의 어떤 경중에 따라서 용량을 조금씩 조절하거나 줄이거나 늘리거나 비율을 조금 바꾸거나, 그리고 한번 드시는 양도 물을 너무 많다 싶으시면은 조금씩 80cc, 120cc, 나는 조금만 먹고 싶어 그러면 60cc 이렇게 한 번 드실 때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너무 이 형식에 얽매이지 마시고 본인의 어떤 상태라든지 취향, 입맛에 따라서 다양하게 조절해서 드시기를 권해드리는 레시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천연 수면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가지고 제 나름대로 레시피를 한번 알려드려 봤는데요. 잠이 안 온다, 갑자기 잠이 안 오는데 며칠 그게 지속된다라고 하면은 이 레시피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혹은 두 개, 세 개를 조금 섞어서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레시피를 가지고 음식을 활용한 천연수면제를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